네, 안녕하세요. 빌리진데입니다. 또는 데빌로라고 하죠. 아까 제가 생방송을 껐어요. 조금 와이파이하고 이런 거 좀 하려고요. 집인데도 와이파이가 안 통하구나. 야, 또 와파가 내려가고 있어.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생방 키면 싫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또 와파가 안 통하면 그냥 오늘 방송 그냥 끄도록 하죠. 짜! 아! 여기도 은근 좋아요. 근데 안 쫓아구나. 오케이. 줄래 탈출했구나. 하나서. 아, 운이었구만. 진짜 내가 노래 왜 지금 키지? 아, 나 제가 여길 제가 하거든요. 이 사람은 뭐 하는 거지? 여기로 올라가. 그럼 살 수 있어. 왜 안 올라가? 여기 네트워크 지연. 잠시만.
Make me feel so high 미치겠어 날 멈출 순 없어.
랑 놀래? 아, 참.
너가 나를 본 순간.
놀자고 한 건데.
다음부터는 데이터 끼고 해야겠네. 네트워크 지연 때문에 안 되겠어. 오, 근데 진짜 올라온다? 도망쳐라. 와. 아, 죽은 진짜. 오, 2, 3도 이제 곧, 오, 다 갔다. 여기서 뛰어내야 될 것 같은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추천도 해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난 이런 게 싫더라, 광고.
우리가 만든 love scenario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오, 벌써 30원, 34원, 35원, 38원, 42원, 46원, 47원, 50원 넘었어. 와, 대박이구만. 딱 60원만. 오케이.
사랑받았으니 난 이걸로 됐어 yeah. 나 살아가면서 가끔씩
아, 맞다. 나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이 제가 꿀자리 하나 알거든요. 술래 쫓아온다. 도망가자. 술래가 왜 나한테만 쫓아오냐? 오호, 따돌리기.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자, 따돌리기는 무슨.
한편의
역시 초보는 초보야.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오, 이런 꿀자리가 있었어? 아, 나 여기 안다.
와우. 노래가 끊겼다. 저는 근데 왜 자꾸 방송 찍을 때만 이런 렉이 걸리냐. 어우, 싫어. 그럴 거면 책 위에 올라오면서 낫잖아요? 어? 왜 떨어지지? 아, 구하려고. 협동심이 강하네. 오, 아이템 있다. 거기 들어갈 수 있긴 있나? 난 이 사람 볼래. 어? 여기도, 와, 야, 다 천재들이다. 와. 아까 내가 올라가려고 했던 곳이다. 오, 슬레이가 쫓아온다. 도망가세요. 이때 상대팀 슈터인스 안 되는데. 오, 성광 좋죠? 아니, 성광 썼는데 왜 다 쫓아오지? 앞을 보고? 아, 내가 죽은 시체구만. 아, 여기서 한 명은 죽을 것 같은데? 안 죽네. 오! 공격 불가? 그럼 살겠네요. 와, 둘 다 멋지다. 잘 쓴다. 짝짝짝. 우와, 우와. 아, 나 왜 또 여기로 와? 후후, 그냥 어쩔 수 없다. 나를 그냥 어그로 끌어야 되겠다. 나를 어그로 끌어야 되겠어. 야, 왜 와? 내가 어그로 끌려 했는데. 무빙. 한 명 따돌려서 벌었죠? 한 명 따돌렸죠? 아, 왜 나한테 와? 이분.
따돌리기 클래스. 맞아, 거기 죽었네. 어? 뭐지, 꿀자리는? 꿀자리 같은 꿀자리는? 여기는 잡힐 것 같고. 이 사람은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 여러분 잠시만요. 관전하고 있으세요. 여러분 기다려줘서 감사합니다. 기다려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도 들키길 것 같은데. 다음부터 그냥 까불지 말고 그냥 숨어 있어도 되겠네. 아, 이사 멋있었는데. 이제 한 명밖에 안 남았군. 아니, 두 명이구나, 얼음까지 해서. 아, 이제 도망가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사람도 오는데? 어? 오, 살았다, 살았다. 오, 술래들이. 오, 잘하면 살 수 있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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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술래하고 싶다. 제발 술래하고 싶다. 예! 오호, 기쁨의 세리머니. 일단 사람들이 일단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을 일단 한번 공략하도록 하죠. 하. 일단 2, 3은 일단 그냥 한 명 아웃.
진우님이시다니. 마음 시키고 가자. 가자. 너는 왜 와? 와, 트리플 킬 대박. 내가 어쩌다가 내가 엄청난 오케이. 여긴 내가 풀린 곳 아닌가? 그쪽으로 도망치겠다. 너희들은 독 안에 든 쥐다. 이 술래 데빌로즈님이 온다. 이분 술래는 조금, 여기 있다. 여기 있구만. 여기 있구만. 잘 가시게나. 즐거웠다네. 다니는 또 어디 있지? 한번 멀리서 보도록 하죠. 한 명. 허하. 한 명밖에 안 보이니까 일단 한 명 있는 쪽으로 가도록 하죠. 일단 들키니까 몰래 몰래 가야 됩니다. 들킬 수 있어요. 이미 들켰구나. 도망갔네. 아니, 어디 있어? 어? 뭐야 이거? 아, 망했다. 일단 반대쪽은 일단 다른 술래님한테 맡기도록 하죠. 일단 여기는 제가 끝내도록 하죠. 오케이, 됐어. 안 돼! 안 돼요. 아니, 얼음 탈출 있을 줄이야. 아니, 얼음 탈출이 있었어? 오. 짱구머리? 짱구머리는 좋은 건가? 안 좋은. 아니, 새마을 운동? 나 스텝백이 제일 잘 어울린다.
돈 먹자. 50원, 10원만, 10원. 이제 됐다. 오, 아까 했던 그 맵인가? 여기 가면 더 빨라요. 여러분. 이게 술래는 여기쯤에서 하기 때문에 갈라서구나. 아니구나. 이분 술래 쪽이니까 저희는 당연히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일단 오케이. 아이템 먹고 가도록 하죠. 까지 방해하구만. 이게 바로 컨트롤이다. 호호호호호. 컨트롤이다, 이게 바로. 도망가자. 아, 까비. 와, 이 섬도 멋지게 생겼다. 어? 어? 엉? 여기는 어디지? 여기는 건데 한 번 들키면 다 죽을 것 같은데? 오, 그래도 다행이다. 따따 도망쳤어. 아, 안 돼요. 오, 오블리님도 잘하시군요. 안 돼! 오블리. 아웃될 것 같은데? 아까 나 죽인 그분이다. 안 돼요, 오블리님. 아, 오블리님은 30초 동안 못 버틸 것 같네요. 오케이, 이겼다. 아, 아니, 못 이겼다.
어? 오, 컨트롤. 대박이군요. 아, 근데 못 버틸 것 같아요. 역시. 난 스페셜 광고가 제일 싫어. 아,
Grab your sword. The Titans have
내 스페셜 광고인데. 짠! 가자. 어디로 가야 될까? 실내 방치기. 조절. 안 돼. 추워. 오케이, 샀다. 여기 있으면 거의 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와라. 후후후. 아, 먹고 싶다. 그거 먹고 싶다. 아니, 왜 나한테 와? 아, 망했. 야! 아니. 아! 아, 뭐야, 이분! 팀킬이야? 오케이, 그래도, 나에겐, 아, 불쌍한 이 시체. 거기서는 못 올라오는 거 아닌가? 보세요. 못 올라올 것 같은데. 아까 제가 올라온 곳에서 하면 되는데. 저기 멀리 있네요. 오, 여기 그냥 숨, 오, 여긴데도 괜찮구나. 핸드폰 엄청 뜨겁다. 와. 바람 불었네.
<laughs> 안 돼! 근데 이 사람은 엄청 잘하는 것 같아. 얼음땡 술자. 아, 버텨. 제발. 으짜. 이제 보여. 아, 지아님. 온다. 오, 씨, 야, 이거 진짜 흥미진진한데? 이거 못 버틸 것 같아. 버텨, 이걸? 와, 재밌었다. 와, 사고 싶은 거 엄청 많아. 컥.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